이십삼 회 제일 고생이 많은데, 자, 우리 이십삼 회 건배제의는 우리 명영준 회장님께서 열여섯 명, 음, 좀 이따 사진 찍으면 다 나와. 자, 우리 명영준 우리 이십삼 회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어, 건배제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십삼 회 재경회장 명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그 새로 어, 취임하신 회장님, 그동안 또 고생하신 전임 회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무엇보다 오늘 그 이 모임을 준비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십삼 회는 총 그 동문회 모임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네 좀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제가 건배사는 지화자 하면요, 좋다 좀 해주십시오. 어, 우리 재경 황산중학교 총동문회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지화자!
지금까지는 좀 잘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자, 박수 한번 쳐보세요. 오케이.
순서라고 선배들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제가 반갑, 반갑습니다.
자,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잔을 드세요.
우리 삼십 회는 항상 사랑, 사랑, 사랑을 했습니다. 저도 또 하겠습니다.
아, 알았어요. 우리끼리. 어, 우리끼리. 삼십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대단합니다. 자, 우리 그, 오늘 제일 인기수가 십 회 선배님이 나오셨는데요. 우리 십 회 선배님하고 삼십이 회면은 이십, 이십이 년 차이 나죠? 네, 대단합니다. 다음은 바로 옆에 이십육 회로 가겠습니다. 편의상 제가 기수를 무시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자, 이십육 회 회장님이 누구죠? 어, 김만채 우리 회장님 건배제의 한번 하세요. 잘 한번 드시고, 자, 우리 동문 여러분께 한 말씀 하고 싶은 얘기 하시고.
선후배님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맞이하게 돼서 대단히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배 알았어, 건배 알았어.
자, 이십육 회 우리 우리 우리
아, 진짜 의리 있어? 아, 자, 의리도 갑시다. 자, 목명 주문님, 자, 우리 동문들한테 한 말씀 하시고 건배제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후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건배제의는 건강이 제일이잖아요. 그래서 건강합시다. 건강을 위하여!
자, 이십오 회도 오늘 만만치 않게 많이 왔습니다. 다음은 다코스, 다코스 우리 이십 회로 왔습니다. 이십 회, 이십 회 함성 한번 질러보세요. 이십 회 시작! 자, 여기는 건배 안 해. 안 해도 되죠? 아, 건배하겠습니다. 우리 조영환 회장님. 자, 한 말씀 하시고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님들, 후배님들, 추운 겨울을 밀어내고 따뜻한 봄날에 이런 선배님들을 만나니까 제가 이십 회 회장으로서 큰 에너지가 생깁니다. 앞으로 우리 항정 그 총동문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제가 이십 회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십 회 화이팅!
자, 잘 한번 따르십시오. 제가 오늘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으니까 제가 대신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십 회 한번 위하여 하시면 됩니다. 자, 일어나서 할까요? 네, 일어나서. 오늘 이제 큰일 났어. 자, 이십 회!
예!
하라, 하라고. 이십 회 하고 위하여 하라고. 자, 이십 회! 위하여!
저는 나오는데 많은 사람, 모르는 사람도 많이 나오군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멋진 만남을 위하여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멋진 만남을 위하여!
자, 이동훈 기수회장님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런 자리에서 만나 뵈서 너무 반갑고요. 어, 황산중학교 어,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그 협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어, 건배사를 황산중학교 발전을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황산중학교 발전을 위하여!
이십 회 회장이요? 이십사 회 회장이요? 아니요? 아, 그래요? 자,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우리 동문들 앞에서 하고 싶은 얘기 한번 하시고 건배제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어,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희 이십사 회 회장은 한판용 친구가 회장인데요. 오늘 그 우리 동문 친구 아버님 부친상을 당해서 청주에 가는 바람에 여러 친구들이 함께 가는 바람에 못 와가지고요. 제가 대신 인사 올립니다. 저는 그 작년까지 서울시의원을 했었고요. 작년 유월에 음, 출마를 못했습니다. 아, 다음번 선거에 더 나은 모습으로, 어, 더 좋은 모습으로, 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은 경희대하고 시립대에서, 어, 강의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황산중학교가 항상, 어, 마음의 고향이고 늘 자랑스럽고 또 그런 황산중학교 출신으로 부끄러움이 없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예. 어, 우리 황산중학교의, 어, 무궁한 영광과 우리 황산중학교 동문의 발전과 건강을 위해서, 어, 건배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위하여!
존경하는 선배님, 우리 사랑하는 후배님, 어, 반갑습니다. 저는 이십칠 회 회장 서강호입니다. 저희 그 황산중학교가 더 큰 사랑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이십칠 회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건배 제의는 안 해? 건배해. 자, 잘 드세요. 자, 제가 대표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회 화이팅!
이십칠 회 화이팅!
다시, 다시.
아, 선배님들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황산중학교의 아름다운 동행을 위하여!
오해. 에, 우리 박기순, 우리 기수 회장님이 건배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기순, 우리 회장님, 어, 마이크 드시고, 어, 한 말씀 하시고 건배제의 한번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십오 회 박기순입니다. 어, 이 뜻깊은 자리에 선배님 또 후배님들 모시고 어, 인사 말씀 올리게 된 것을 무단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동무님들 가정에 항상 행복과 웃음이 항상 있길 바라면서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건배제는 그냥 나이를 먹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옆구리도 아프고 그럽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하여를 건배제를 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하여!
자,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이십이 회 오늘 엄청 왔습니다. 이십이 회 우리 회장님이, 아, 누가 안, 회장 안 왔어? 자, 우리 김정희 우리 총무님이 우리 건배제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배님들과 아, 죄송합니다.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사랑하는 후배님들과 함께 건배제를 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이십일 회로 가겠습니다. 이십일 회는 예, 우리 신재철 우리 총동문회 부회장께서 대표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재철 이십일 회 전 회장님입니다.
동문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즐거운 날입니다. 다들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모두를 위하여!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 한 말씀 하시고 건배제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칠 회 회장 최남준입니다. 오늘 이 많은 선배님들, 후배님들, 우리 선배님들의 잘난 이 모습을 후배들도 아낌없이 지지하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럼 우리 후배들 사랑합니다. 자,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건배제는 자주 그러면 만납시다. 자, 제가 자주 하겠습니다. 자주!
자, 다음은 십육 회로 가겠습니다. 십육 회. 우리 십육 회 문열의 우리 회장님을 대신해서
유일한 여성 회장님.
네, 네, 우리 유일한 여성 회장님이신 문열의 우리 십육 회장님께서 건배제의가 한 말씀 하시고 건배제의 한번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나와보니까 잔치 분위기 같고 너무 좋습니다. 자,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선, 선배님, 후배님, 어, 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십육 회 아무튼 우리 무궁한 발전을 제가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모신 장로님으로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에, 덕분에 우리 동문회가 더욱더 활성화되는데 크게 기여하셨다고 생각합니다. 후임 또 신임 총회장님으로 김도성 선배님께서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십구 회도 오늘 조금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삼백 명밖에 참석 못했어요. 저희 기수가. 그 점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다음 해부터는 한 사백 명 모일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삼십이 회 마지막 막내 기수가 삼십이 회고 제일 높은 기수가 십 회 우리 김인호 우리 자문위원님이십니다. 한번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 이춘기 사무국장님께서 맨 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 회 우리 구 회 선배님부터는 오늘 참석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쭉 나오셨죠. 아마 다음 행사 때는 에, 나오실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에, 저는 황산면 산소리가 고향입니다. 늘상 중학교 총동문회 감사에 맞지 않습니다. 재경 황산중학교 총동문회 발전을 위하여 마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러러보며 유관순 누나를 생각합니다. 옥속에 갇혔어도 만세 부르자 푸른 하늘 그리다 숨이 졌대요. 그 푸른 하늘은 광복절을 의미합니다. 이제 일주일 후면 삼일절 천구백십구 년으로부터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나라 최남단 해남군 황산면이라는 땅끝마을, 그런 우리가 최고의 중심지인 서울 종로구에서 재경 종중학교 동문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창설하신 일기 이혜원 회장님 비롯하여 이기 김서진 회장님, 오늘 이 조임식을 맞이하는 김고선 회장님을 위시하여 우리 총동문님들이 끈끈한 향우의 정의 아니겠습니까? 저는 정치인도 아닙니다. 공무원도 아닙니다. 작은 소신의 작가일 뿐입니다. 이런 제가 국가관이라는 애국이라면 눈시울을 젖어듭니다. 제 작품 중 일부가 대한민국 태극기 변천사라는 애정 때문입니다. 그 덕으로 서울의 부름을 받아 동해문 박물관 한옥마을을 에서 한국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주년 기념을 기념하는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큰 것은 대한민국의 영광이요, 작은 것은 우리들의 영광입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총동무님 여러분과 저도 앞서가신 열사 애국자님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어찌 오늘 우리가 이처럼 즐거운 모임이 있겠습니까? 그냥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살이 찢기고 불태워 육신은 없어지고 정신만이 오 대한민국을 외쳤을 것입니다. 동문 여러분, 삼월 일일 계기로 팔월 십오일 광복절까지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해 희생하는 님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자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자 합니다. 재경 황산중학교 총동문회 정명자 올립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